명월산의 너구리. 이원수. 찬바람이 산을 거슬러 치 불어오고 있었습니다. 마른 잎이 떨어지지 않은 꿀밤 나무들이 와스랑거리며 몸부림을 칩니다. 소나무들은 찬바람이 불어도 점잖게 우우 낮은 소리만 했습니다. 여보, 눈이 올 것 같소? 굴 속에서 목을 빼어 바깥을 내다보고는 소스라치는 시늉을 하며 어머니 너구리가 말했습니다. 아버지 너구리는 칡덩굴로 신발을 삼으며 고개를 들지 않고 대꾸했습니다. 올 때도 됐구마. 그러니 어떡할 작정이요? 어서 호위대에라도 들어갈 생각을 해요. 괜히 처자식 굶길지 말고. 어머니 너구리는 눈알을 하얗게 흘기며 불평의 소리를 했습니다. 아버지 너구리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고 신만 삼고 있었습니다. 이때 굴 속에 드러누워 유행가를 흥얼거리고 있던 딸 월이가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나 만보바지 하나 사줘요. 오는 크리스마스 때 입어야 해요. 만보바지? 그런 건 왜 입으려 드노? 아버지가 하는 말에 월이는 발딱 일어나 앉으며 쏘아붙이듯 말했습니다. 아버지도 크리스마스 때 모두 새 옷 입잖아요. 나만 맨 몸뚱이로 남의 앞에 나가란 말이에요. 창피하게 시리. 하긴 그렇겠다. 아버지는 힘없이 말하고는 신 삼던 걸 멈추고 담배 한 개비를 꺼내어 라이터로 째깍 불을 붙였습니다. 컴컴한 굴 안쪽에서 둥둥둥 북소리가 나고 있었습니다. 그 북소리는 신나게 급해지더니 굵직한 목소리로 바뀌었습니다. 아버지, 우물쭈물 할 것 없이 호위대에 들어가세요. 요새 세상에 그런 것 좀 어때요? 도둑질도 예사로 하는 놈들이 우글우글한데. 아들 명남이의 말입니다. 명남이는 배를 불룩하게 내밀고 두 앞발로 그 배를 북 대신 두들기고 있다가 일어나 앉은 것입니다. 이놈아, 그래 아비를 그 도둑놈들 틈에 집어넣고 싶으냐? 너도 철이 났을 텐데 생각을 해보아라. 호랑이 임금님이 사냥꾼의 총에 맞아 돌아갔을 때 온 산의 백성들이 슬픔과 분함을 못 이게 하는 틈을 타서 왕위를 가로챈 여우였어. 그 여우를 호위하는 개가 되란 말이냐? 배급을 타먹기 위해 그 못된 여우왕을 섬기고 충성을 다하라고? 안 된다. 굶어 죽어도 그런 짓은 못해. 이때 어머니 너구리가 말했습니다. 여보, 그 알량한 고집 때문에 우리가 모두 이 고생인 걸 모르시오? 겨울이 왔어요. 눈이 쌓이면 들쥐 한 마리도 우리 차례엔 오지 않아요. 현물세를 내야죠. 이러다 굶어 죽는 꼴을 보아야 정신 나겠소?
아버지 너구리는 아무 말도 없이 담배만 빨고 있었습니다. 아들 명남이가 어깨를 으스대며 말했습니다. 제기랄, 어서 군에 입대나 시켜줬으면 좋겠어. 전쟁에 나가서 실컷. 전쟁에 무얼 실컷이야 오빠? 누이 동생 월이가 고개를 갸우뚱하며 묻습니다. 바보 같은 질문하지 마. 전쟁에 가서 이긴 사람은 마음대로 무엇든 가져올 수 있어. 돈이건 물건이건 짐승이건. 이때 아버지 너구리가 꽥 소리쳤습니다. 듣기 싫다. 천하에 못돼먹은 새끼 같으니라고. 남의 나라에 가서 행패를 하겠단 말이냐? 저 따위 생각을 내 자식놈이 가지고 있으니. 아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왜요? 아버지 무얼 잘하셨어요? 월이 만보바지 하나도 못 사주고 제가 전부터 말한 기타 못 사주는 아버지가 괜히 큰 소리만 하면 제 일이에요? 난 기타가 없어 배만 두들기니까 요새는 배가죽이 아파요. 아버지는 떨리는 손으로 담배를 이어붙였습니다. 아버지는 얄미운 여우 임금의 부하가 되어 전쟁에도 나가고 배급도 타는 것이 싫어서 가난하게 살면서도 호위대에 들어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호위대란 임금이 된 여우를 지키고 그 명령에 따라 행동하는 군대입니다. 이 호위대에 들어가기를 원하고 운동을 하는 짐승들은 수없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대원이 되기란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렵다고 합니다. 그런 어려운 자리에 넣어주겠다는 친구가 있었는데도 아버지 너구리는 핑계를 대고 사양했던 것입니다. 지금 호위대에는 너구리, 여우, 곰, 오소리, 멧돼지, 성냥이들이 있는데 모두 무술을 익혀서 어떤 강한 짐승 앞에서도 겁낼 것 없는 군대가 되어 있습니다. 이 호위대와는 달리 외국과 싸우는 군대도 있습니다. 명월산 12골짜기를 지키고 때로는 명월산을 나와서 칠성산, 일월산 같은 남의 산을 공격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총에는 당해낼 수가 없어서 사람만 나타나면 굴속으로 피신을 해야 합니다. 여우왕은 사람의 총도 겁내지 않는 군대를 만들려고 호위대를 날마다 훈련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왕은 금빛 옷을 입고 황금관을 쓰고 금빛 구두를 신었습니다. 위엄있게 보이려고 수염도 여덟 팔자로 갈라붙였습니다. 죽은 호랑이 왕 못지않은 몸매를 해 보이려고 통넓은 옷을 입고 그만쓰는 태도를 합니다. 왕이 바뀌었다고 해서 새 왕을 싫어할 것이 어디 있으랴마는 여우왕은 백성들의 사정을 생각지 않고 자기 호강만 하려 들었고 백성들을 괴롭혀서 자기 영화를 누리기만 하려 드니 어찌 눈 감고 따를 수가 있겠습니까? 너구리 아버지는 이런 여우왕이 싫어서 호랑이가 왕으로 있을 때는 얼마나 마음 편하고 행복했던가 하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호랑이는 무서운 짐승이지만 덕이 있어서 백성들의 마음을 살피고 백성들을 위해 많은 일을 했습니다. 국경을 확실하게 정하여 경계표를 세웠습니다. 이 표를 경계로 하여 이쪽에서도 넘어가지 않고 저쪽에서도 넘어오지 않도록 했습니다.
같은 짐승끼리는 강한 자가 약한 자를 함부로 죽이는 일이 없도록 법을 정하여 엄중히 다스렸습니다. 한 달에 두세 번씩 명월산 골짜기마다 돌아다니며 짐승들의 사는 모습을 보고 잘못된 일이 있으면 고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여우왕은 백성들의 살림은 생각지도 않고 자기 몸만 위하여 호위병을 두고 그 호위병에게는 월급도 많이 주고 배급도 넉넉히 주지만 일반 백성에게는 세금으로 공출로 못살게만 굴었습니다. 호랑이 왕은 사치라는 걸 전혀 몰랐는데 여우왕은 황금으로 온몸을 꾸몄을 뿐 아니라 외국의 값비싼 물건이라면 돈을 아끼지 않고 사들여서 씁니다. 왕이 이러니 그 밑에 있는 신하들이 또한 사치의 정신이 팔렸고 백성들도 예전과는 달리 사치스러운 생활을 하고 싶어 합니다. 일하기를 싫어했습니다. 일하지 않고 사치스러운 생활을 하자니 돈이 없습니다. 돈이 없으니까 애써 일하여 벌 생각도 않고 남을 속여 먹으려 듭니다. 이리하여 온 나라 안이 모두 서로 속이고 속고 하는 판입니다. 이렇게 되니 고지식한 아버지 너구리는 기분이 좋을 리 없었습니다. 망할 놈의 세상 하고 혼자 혀를 차고 분해하면서 굴 속에 들어앉아 잘 나오려 들지도 않는 것입니다. 여보, 호위대에 들어오라는데도 안 들어가는 건 거지 팔자를 타고난 셈이니 그건 할 수 없다 치고요. 어머니 너구리가 말을 꺼냈습니다. 뭐라고? 그건 거지 팔자를 타고난 셈이니 할 수 없다 치고 그 건너마을 옷소리 가게에 가서 만보 바지나 하나 외상으로 들여오란 말이에요. 이때 딸 월이가 기다렸다는 듯이 이왕이면 체크무늬 있는 걸로 해요 하고 심통이 풀리지 않은 어조로 부탁했습니다. 어머니 너구리는 조금 웃는 얼굴로 체크무늬가 요새 유행이라우 하고 덧붙였습니다. 아버지, 내 기타도 하나 가져와요. 외상이면 황소도 잡는다던데 뭐. 명남이도 신이 난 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버지 너구리는 이렇다 저렇다 말도 않고 칡넝굴로 삼은 신을 꿰어 신고 굴을 나섰습니다. 식구들이 모두 보기 싫었습니다. 먹고 살기도 어려운 판에 만보바지는 무슨 빌어먹을 만보바지며 기타는 또 무슨 엉뚱한 물건인가요? 기타로 요즘 유행하는 남의 나라 곡조에 맞춰 딸년이 만보춤을 추겠다는 것인가요? 모르겠다. 옆편대도 자식들도 다 내 마음 몰라주는데 그것들 옆에 쭈그리고 앉아 있어서 무얼 하나. 집을 버리고 훨훨 산천 구경이나 하며 돌아다니는 게 낫지. 아버지 너구리는 연거푸 담배를 붙여 물며 비탈길을 올라갔습니다. 발아래에서 개울물 소리가 졸졸졸 들려옵니다. 이제 곧 물도 얼어붙겠지. 눈이 허옇게 내려 쌓이고 그땐 정말 배고픈 꼴을 당하게 될 텐데.
혼자 중얼거리며 걸어가는데 노란 띠를 두른 모자를 쓴 친구 너구리 하나가 풀숲에서 불쑥 나오며 소리쳤습니다. 여, 오랜만일세. 혼자 사냥이라도 나왔나? 날씨도 추운데. 사냥은 무슨 사냥인가? 산보를 하는 중이라네. 아버지 너구리는 달갑지 않은 말투로 대답했습니다. 산보? 괜히 그러지 말게. 자네가 이런 데 나올 때는 비밀 사냥을 해보겠다는 거겠지. 하지만 여기서는 안 되네. 여기서 사냥을 했다가 그게 상부에 알려지는 날에는 큰일 나네. 이 구역에서는 허가 없인 송충이 한 마리도 건드리지 못하게 되어 있으니께. 사냥하러 나온 게 아니야. 난 지금 속이 상해서 산보를 하는 중이라니까. 속은 왜 상했는가? 그런 건 묻지도 말게. 허허, 대단하신데. 거기야 속도 상할 걸세. 하지만 속 상한데 산보가 무슨 약인 줄 아나? 속 안 상하고 살려면 그저 호위대에나 들어가게. 내가 운동해 줄 테니. 운동이라니? 허허, 이 친구 세상을 몰라도 이만저만이 아니군. 돈 10,000원쯤 만들어 가지고 오면 돼. 아무래도 먹여야 되는 거 아닌가? 돈 10,000원을 운동비로 내라고? 이 친구, 그걸 내가 받아먹는 게 아니야. 호위대 간부에게 주는 거지. 난 자네를 위해 수고만 해주려는 거야. 그만두게. 난 그저 들어갈 수 있어도 안 가겠네. 친구 너구리는 눈알을 뱅그르 돌리며 두 팔을 움찔 벌렸습니다. 처음 봤어. 자네 같은 바보 처음 봤어. 바보라고? 좋아. 바보가 되더라도 그따위 더러운 자리에 들어가지는 않겠네. 아버지 너구리는 저기 흥분하고 있었습니다. 친구 너구리는 좀 작은 소리로 자네 혹시 머리가 돌지 않았나? 하고 넌지시 물었습니다. 어서 가게. 머리가 돈 건 자넬세. 아니, 자네가 좋아하는 그 간부놈들일세. 뭐라고? 나는 이래봬도 내 힘으로 먹고 살겠네. 여우왕 앞에 허리 굽히면서 백성들 등쳐먹는 짓은 안 해. 절대로. 쉿. 친구 너구리는 손가락을 세워 입을 막는 시늉을 하며 부랴부랴 아래쪽으로 내려갔습니다. 두 팔을 크게 저으며 바쁜 듯이 내려가는 친구 너구리를 바라보다가 길에다 튀 침을 뱉고 아버지 너구리는 그 길로 오소리 가게로 갔습니다. 오소리 영감에게 간곡히 얘기하여 체크무늬의 만보 바지 하나와 기타 하나를 외상으로 샀습니다. 총총히 집으로 돌아가서 굴 안에서 모르게 바지와 기타를 가만히 밀어넣고 돌아서서는 발 가는 대로 무작정 걸었습니다. 명월산 골짜기를 이리저리 헤매 다녔습니다. 젊을 때 뛰어다니며 놀던 산입니다. 어느 나무, 어느 바위, 어느 개울이나 다 정든 것이요 눈 감고도 다닐 만치 익은 산이었습니다.
그러한 산이 왜 지금 갑자기 그의 마음을 슬프게 하는지 모를 일이었습니다. 그 산을 남에게 빼앗기고 정처 없이 길을 떠나는 사람의 서글픈 마음 같다고 느껴졌습니다. 어느덧 해가 저물어 왔습니다. 여우왕이 있는 큰 골짜기에는 벌써 오색 전등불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무슨 잔치라도 벌어지는 것일까요? 집으로 돌아갈 생각은 아예 없었습니다. 아버지 너구리가 낙엽을 절여 밟으며 한 모퉁이를 돌아가니 언덕 아래편에서 노랫소리가 들렸습니다. 둥둥둥 기타 소리도 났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커다랗게 써붙인 휘장의 글자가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임금님 생일 만세라는 글자였습니다. 춤을 추는 5, 6명의 아가씨들 가운데 월이가 보였습니다. 아까 낮에 갖다 준 맘보 바지를 입고 맘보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기타를 메고 앞으로 나갔다 뒤로 물러났다 하며 우쭐거리는 청년들 가운데는 명남이도 있었습니다. 흥, 빨리들 나왔군. 아버지 너구리는 못마땅한 듯이 한마디 하고 돌아서려는데 뒤에서 부스럭 소리가 나더니 목에 무엇이 철썩 와서 감겼습니다. 조용히, 오늘은 임금님 생일날이니 조용히 벌을 받아야 하는 거다. 호위대원 둘이 아버지 너구리의 목에 올가미를 걸고 배포유하게 말했습니다. 비밀 사냥을 한 죄와 임금님을 모욕한 죄다. 올가미가 목에 죄어 들었습니다. 숨이 막혀서 한마디 말할 수도 없었습니다. 외마디 소리를 하는 아버지 너구리의 엉덩이를 발길로 차며 키 큰 호위대원이 쏘아붙이듯 말했습니다. 반역자는 사형이라는 걸 알겠지? 가자. 오리나무 꼴에 가면 동행이 많을 테니까. 그러고는 목의 밧줄을 잡아 끌었습니다. 오리나무 꼴로 끌려가며 아버지 너구리는 이제 모든 것이 다 끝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분하고 슬펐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억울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이 불행에서 뛰쳐나갈 길이라고는 없다고 느껴졌습니다. 명월산 큰 봉우리 위에 달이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달빛은 골짜기로 조용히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너구리는 월이와 명남이가 있던 아래쪽에서 갑자기 오르는 환성을 들었습니다. 여우 임금님, 만수무강 만세! 만세 소리였습니다. 노란 목소리도 섞여 있었습니다. 월이의 만세 소리인가 싶었습니다. 오리나무골에 들어선 아버지 너구리는 저편 숲속에 여러 너구리들이 있는 걸 보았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니 잡혀온 듯한 너구리가 5, 호위대원이 셋 있었습니다. 잡혀온 너구리들은 묶인 채 꿇어앉아 있고 대원들은 마주 앉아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역시 위스키는 좋구먼. 누가 아니래? 대원들은 기분이 좋은지 싱글벙글하며 짓거리고 있었습니다. 신입 한 놈이요.
아버지 너구리를 잡아온 키 큰 너구리가 말했습니다. 그러자 술을 먹던 몸집이 좀 큰 너구리가 마주 앉은 뚱뚱보 너구리를 보고 빨리빨리 처리하고 잔치에 가야 하지 않아? 어서 결정 지으라고 하며 꾸짖듯이 말했습니다. 뚱뚱보 너구리가 어리둥절해하고 있으니까 술 취한 대훈이 옆구리를 꾹 찌르며 말했습니다. 어서 물어보란 말이야. 얼마 내겠는지 적당히 받고 살려보내지 뭘 그래? 오케이. 뚱뚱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는 아버지 너구리에게 죽는 건 싫겠지? 저놈들은 10,000원씩 냈어. 너도 10,000원만 내고 용서받아. 하고 넌지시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곧 무서운 얼굴을 지으며 돈 내기가 싫으면 저거야. 당장 처형해야 하니께 하고 높은 오리나무 가지에 기다랗게 드리워져 있는 밧줄을 턱으로 가리켰습니다. 목을 메어 죽이는 사형대입니다. 그러나 10,000원, 10,000원이 누구의 이름인가요? 10,000원이 있을 리 없었습니다. 그래도 그 돈은 결국 차용증서에 도장을 찍고 며칠 후에 갚기로 하여 아버지 너구리는 죽음을 면했습니다. 놓여 나온 여섯 너구리들은 조심조심 달빛 내린 산길을 걸었습니다. 모두가 여우임금을 모욕한 죄 아니면 몰래 사냥했다는 죄목이었습니다. 아버지 너구리는 가슴속에 새로운 힘이 솟는 걸 느꼈습니다. 나 혼자가 아니구나. 세상에는 여우왕을 싫어하는 백성들도 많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니 갑자기 무슨 힘을 얻은 것 같았습니다. 하나하나 헤어져 갔습니다. 맨 나중에 남은 건 아버지 너구리와 나이 지긋한 모르는 너구리였습니다. 어디로 가시오? 아버지 너구리가 물어보았습니다. 아무데나 발 가는 대로 가오. 왜 집이 없소? 집에 갔다가는 또 붙들려 가게 될 텐데 어떻게 가겠소? 그놈들은 이제 걸핏하면 잡아가서 못살게 굴 거요. 아버지 너구리는 그 나이 많은 너구리의 손을 불쑥 잡고 말했습니다. 같이 갑시다. 나도 집에는 안 들어가겠소. 어디든 우리 힘을 합해 같이 다닙시다. 좋소. 두 너구리는 10년 사귄 친구라도 되는 듯 나란히 산길을 걸었습니다. 언제이고 여우왕이 쫓겨날 때가 올 테지. 그때까지 죽지 않고 살아야 해. 이런 생각을 하며 아버지 너구리는 차디찬 달빛 어린 산골짜기를 걷고 있었습니다.